Sponsored 청춘시대2 박은빈, 처녀 딱지 떼나, 선배 접근. 여전히 모태솔로인 박은빈, 처녀 딱지를 뗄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어안이 벙벙해졌다. 1일 방송된 JTBC 금토드라마 청춘시대 2에서는 자신이 여전히 모태솔로라고 밝힌 송지원 박은빈의 모습이 그려졌다. 송지원은 내가 처녀 딱지를 떼는 날 나는 광고를 할 거다. 축, 송지원 여자 되다라며 상상만으로도 즐거워했다. 이를 보다 못한 임성민 손승원은 아무데서나 그런 말 말라며 송지원을 나무랐다. 이때 송지원이 모태솔로라는 걸 안 한 남자 선배가 송지원에게 접근했다. 그는 정말 처녀 딱지 떼는 게 소원이냐며 나가자고 말했다. 송지원은 그대로 선배의 손에 이끌려갔다. 그러다 밖으로 나가기도 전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. 신나라 기자 norah@tvreport.co.kr 사진 JTBC 청춘시대 2 copyright TV 리포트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 copyright ES 탑뉴스.